네, 안녕하십니까. 스작TV 메인 작가 링딩동입니다. 1월 29일 남자농구 한 경기, 배구 두 경기, 비의 목요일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와, 형님들, 일단 제가 요즘 그 영화 그 대사 안 하고 깝치지 않으니까 성적이 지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현상대로 그냥 드립 안 치고 유지를 하겠습니다. 지금 흐름이 미쳤죠? 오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 한폴락이 했는데 둘 다 뉴올 프레니 빤쭈 경기였습니다. 이거 여기 한폴락은 그 디트 마인이 한폴락이 됐었고, 오늘은 와, 김단비가 3점 꼽는 바람에 국민 마인이 한폴락이었습니다. 하지만 뭐 방송 보신 분들 알죠? 동부 프렌의 오바, 국민 마인의 오바. 아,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배트맨 들어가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슈퍼리그 있어가지고 저희 형님들한테는 이제 SK 마인까지 드렸는데 SK가 낭낭하게 10점 차를 이겨버렸더라고요. 지금 이 흐름이 미쳤습니다. 지금 25일부터 28일까지 이번 주 시작이 총 8경기 빤쭈 나갔는데 6경기 맞추고 지금 이 햇빛은 3폴 이상 들어온 거예요. 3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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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폴. 야, 이 흐름을 이제 이어가 보겠습니다. 스포츠는 데이터가 아니다. 흐름이다. 야, 흐름이네 진짜. 스작TV. 지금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 안양 정관장 대 서울 삼성. 일단 정관장은 아마 올 시즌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창원 LG 뭐 그러니까 수비적으로 수비대로 붙었죠. 제대로 수비대로 제대로 붙어가지고 완전 창원 LG 때 깨졌어요. 근데 안양 정관장의 문제는 언제나 공격이었습니다. 유도훈 감독은 원래 수비 전술밖에 안 짜요. 수비 전술밖에 그러니까 수비를 잘하는 애들 위주로 하기 때문에 수비 이게 득점이 안 나오면 답도 없는 거예요. 이날 보세요. 오브라이언트 질질싸, 문유현 아예 빵득해, 응? 아반도 정신 못 차려, 이 워싱턴도 질질싸. 그러니까 야투. 근데 이게 수비 강한 팀을 만났으니까 어느 정도 네, 정상 참작은 하겠습니다. 뭐 LG 만났으니까 근데 그럴 수 있다 쳐. 근데 너무 근데 공격을 못 하긴 해요. 이 자유투 봐봐. 자유투 7개면은 얘네들이 잘못입니다. 페인트 존 돌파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선수가 없긴 해. 이 구조상. 그러니까 전성현이랑 변준형이 와야 되는데 걔네들이 해줘야 되는데 걔네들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안양은 공격이 최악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서울 삼성은 뭐 5반 낭낭하게 찍었지만 역시나 뭐 여기 이나캠에다가 그 강지훈까지 해가지고 탈탈 털리고 왔죠. 여기 나름 3점은 잘 꽂혔는데 여긴 더 꽂혔어요. 원래 수비가 허벌이니까. 그 대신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칸터의 재발견이라고 했죠. 칸터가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칸터가 니콜슨이 살짝 이거 이렇게 안 하는 구간에서 칸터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구단들도 칸터 이적할 수 있냐고 문의가 들어오고 있대요. 그만큼 이번에 유일하게 삼성이 잘한 거는 캘렘 칸터를 뽑아온 거다. 그만큼 지금 니콜슨이 못해도 돼. 이제 칸터가 해주면 되기 때문에 칸터가 인사이드 비벼주고 3점 주변에서 한호빈이나 뭐 이렇게 뭐 이관희, 이근 이런 애들이 몇 개 최성모를 넣어주면은 공격력은 나쁘진 않아요, 삼성이. 근데 얘네들이 뭐 늘상 문제인 게 수비가 문제죠, 얘들도. 일단 이 둘이 만나면 생각보다 박이 터졌어요. 그니까 안양 정관장이 154를 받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좀 고민이에요. 저는 이 경기를 일단은 삼성 프렌 라인으로 보는데, 왜냐면 애초에 안양 정관장이 삼성한테 고전을 했습니다. 이 공격력을 막아내는 걸 버거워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삼성도 어느 정도는 3점이 꽂힐 거란 말이죠. 그리고 칸터를 또 굴리는 구간에서 니콜슨 20분 쓰고 나머지 카턴 쓰면은 용병 라인에서는 절대 안 꿀립니다. 여기 오브라이언트나 그 누구냐 쟤네 워싱턴 이런 애들 안 꿀리기 때문에 저는 공격력 면에서는 분명히 삼성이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 저는 일단 삼성의 프렌을 보는데, 일단 언오바가 갈려요, 생각이 지금. 그러니까 언오바가 결국 삼성이 이기려면 삼성 프렌의 오바가 맞거든요. 근데 지금 그 정관장의 공격력을 신뢰를 못하겠어요. 이 공격력이 좀 정상적으로 꽂혀야 되는데 이거 문유현이나 박지훈이 한 20, 20 해야지 이 정도 따라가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삼성이 30, 80이 고정이라 칩시다. 그러면은 얘네가 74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75를? 안양 정관장이 75를 넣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전 고민인 거예요. 그냥 정박으로 갈까 아니면 그냥 언더로 틀까 고민 중인데, 저는 지금의 안양 정관장이 75를 못 넣을 것 같거든요. 한 70점대를 보거든요, 저는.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러니까 삼성 프렌의 오버가 몰리겠지만 전 삼성 프렌의 언더로 가겠습니다. 이거 한번 틀겠습니다. 목요일이기도 하고 안양 정관장이 지금 굉장히 저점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전 안양 정관장 뭐 똑같이 또 이지랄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 안양 삼성 프렌의 언더로 가겠습니다. 다음 한국전력 대 캐피탈. 지금 이번 주 배구가 오늘 배구가 굉장히 위험한 게 형님들, 한국전력하고 캐피탈 이거 올스타 브레이크 전 경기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GS 칼텍스랑 흥국생명 올스타 브레이크 전 경기입니다. 그만큼 리턴 매치예요, 나름의. 근데 물론 쉬고 왔죠. 저는 근데 이게 현대캐피탈이 홈이어가지고 3대0 셧아웃이 낫다고 보거든요. 물론 이날은 블로킹도 됐고, 물론 여기 이 두 팀은 블로킹 되는 팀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리시브 정도 비슷하고 디그도 좀 돼가지고 좀 되는 날이었어요, 이날은 솔직히. 그래서 레오랑 허수봉도 잘 됐고, 그러니까 공격 성공을 보세요. 이렇게 될 놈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되는 날이었다였고, 그래서 이 둘이 붙으면은 보통은 생각보다 박빙입니다. 지금 벌써 2대2로 노나 먹었죠. 그러니까 한국전력도 멤버는 나쁘진 않아요. 지금 배너 왔고 무사일도 있기 때문에 한국전력한테 비벼줄 만한 사이즈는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둘을 보면은 블로킹 좀 더 클러치에 터진 놈들이 이겨요. 그러니까 이날은 현대캐피탈이 긁힌 날이고, 이날은 한국전력이 긁힌 날이고, 이날도 한국전력이 긁힌 날이고, 이날은 현대 긁힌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 둘은 생각보다 한 놈이 긁히면 이깁니다. 저는 그래서 근데 이번에 홈이기도 하고 한국전력이 저는 저렇게 올스타 브레이크 전 때 그냥 한번 대줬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에 그냥 한국전력 역배 언더로 가겠습니다. 이거 저는 그냥 둘 다 긁힌 놈이 이긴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홈인 한국전력이 긁힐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국전력이 셧아웃은 아니어도 뭐 역배 언더를 만들겠다라는 마인드로 가겠습니다. 다음 GS 칼텍스 대 흥국생명. 근데 GS 칼텍스는 이 경기 똑같이 리턴 매치입니다. 근데 여기는 솔직히 실바랑 레이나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세터가 이유신, 김지원, 안혜지를 써야 되는데 뭐 왜 그러는 거야? 그냥 뭐 실험하는 거야? 뭐 생체 실험하는 거야? 왜 그렇게 세터를 이렇게 돌아가 쓰는 거죠? 그냥 실바랑 정박으로 올리면 되는 거잖아. 그냥 알아서 해결할 텐데. 그래서 여기는 실바랑 레이나가 문제가 아니라 세터가 문제입니다. 배구는 세터 노름입니다, 형님들. 야구는 투수 노름이고 배구 세터 노름이라고 지금 맨날 말하고 있죠. 흥국은 뭐 잘하고 왔습니다. 레베카랑 이날은 뭐 그거 뭐냐 다른 애는 못했는데 이다현, 그러니까 이 미들블로커에서 은근히 긁혔어요. 왜냐면 이 여자들은 여자 배구에서는 이 미들 라인이 탄탄해야 되는 이유가 이 여자들은 디그가 많이 되거든요. 서로 핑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드에서 한 20%를 해결해 줘야 돼요. 왜냐면 무조건 이 용병들이 무조건 one shot one kill을 하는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미들이 탄탄한 팀이 이깁니다. 근데 이날은 좀 잘했죠, 흥국생명답게. 그래서 이 둘이 만나면은 항상 홈팀이 다 이겼거든요. 언제나 실바를 버거워했는데 결국 이날은 이 30대 32 가는 거에서 넘어가서 게임이 그냥 주르륵 넘어간 경기예요. 그래서 흥국 마인 언더가 떴는데 저는 근데 이번에는 지금 홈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GS칼텍스 이긴다고는 안 봅니다. 전 세터가 불안한 팀 안 건듭니다. 전 흥국생명이 이기긴 이기는데 이번에는 오버 한 세트 정도는 GS가 딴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흥국생명의 이 흐름을 이어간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흥국생명 마인의 오바로 보겠습니다. 분석 여기까지 하고, 야, 지금 미친 흐름이죠. 미친 흐름. 이 흐름에 올라타실 분들은 저희 스작TV를 찾아서 좋겠습니다. 아마 이 구간 때 진짜 뭐 욕하고 많이 나가신 분들도 계신데 이게 참 인생이 야박한 게 이 저점 때 딱 하고 이때 안 들어오시니까 또 이때는 다 맞거든 지금. 그러니까 이게 뭐 저도 이게 뭐 매일 맞추시면 그게 아닌 거 아시잖아요. 한 달 딱 구독하셨으면은 그렇게 같이 가면 좋은데 아무튼 이 뭐 제가 못했으니까 할 말은 없습니다. 아무튼 제 흐름을 만들어가지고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저희 필요하신 분들은 스작TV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